나는 남북 분단의 저 철조망이 어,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대고 어, 내 방식의 표현을 하고 싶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작가 선무라고 합니다. 이 홍익대학교 다닐 때인데 남쪽에서 활동을 하려니까 본명 가지고는 안 되겠고, 그래서 그러면 의미 있는 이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 내 저 철조망 없어지길 바라는 그 없을 무자, 그래, 나는 선무를 하겠다. 어렵게 남쪽에 와서 뭐하며 살아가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고, 그래도 대학은 가봐야지. 이제처럼 사 학년쯤에 현장에서 뛰는, 그러니까 전 세계 왔다 갔다 하면서 전시하는 선생들이 와서 강의하는 걸 들으면서, 아, 내가 그러니까 일부러 버리려고 했었거든요. 북에서 배웠던, 알고 있었던 이런 것들을. 근데 오히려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나의 이야기를 하면 그게 더 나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 나도 세상에 대고 할 말이 있고 해도 되는구나 하는 걸 자신감을 얻었고, 그때부터는 그래, 난 내 방식대로 한다. 그게 대학 사 학년 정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까지 잘 오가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노래는 부르지만 그것이 모든 사람한테 다 그렇게 공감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번 전시 타이틀도 그런 거지. 나의 생각은 개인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 개인적인 얘기를 통해서 관람객들로부터 개개인의 생각이나 또 타인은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시간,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이 지역마다 그 지역의 색깔들이 있어요. 또 어릴 때 그 속에서 살면 그것이 익숙해지고, 음, 되게 그 자연스러운 거죠. 일단은 그 색깔들을 가져오는 거죠. 그리고 일부러 인위적으로 자극적인 색깔들, 형광색이라든지 이런 거, 그런 것도 가져와서 같이 이렇게 써보고, 웬만하면 한번 봐서 기억에 남는 내용적으로도 그렇고 이미지도 그렇고 어, 그런 생각하면서 골랐던 거죠. 어, 그러니까 국화만큼이나 진달래도 나한테는 그게 그 봄에 대한 상징이 되게 강렬한데, 뭐 그런 추억보다도 앞서는 게 그거지. 한반도의 봄.
그 안에 이제 저람의 서사한 이야기들이 있어서 나한테는 더 진달래라는 그 상징성이 조금 좀 크게 다가오는 거고, 봄을 상징하는 진달래를 가져와서 내가 생각하는 봄을 어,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백여 점 정도의 작은 이것저것의 생각들이 예, 모여져 있는 건데, 거기에는 이제 뭐 포스터 스타일도 있고, 북한에 어, 되게 서정적인 음, 정서적인 스타일도 있고, 되게 다양한 방식의 음, 표현들이 막 짬뽕으로 돼 있는 거죠. 남한의 모습도 있고, 또 남쪽에서 바라본 북한의 모습도 있고, 또 그 두 사회가 분단으로 살아가고 있고, 또 특히 그 분단이 해소되길 바라는 마음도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합쳐져서 하나의 작품으로 음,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실루엣을 통해서 내 존재 얘기할 수 있고, 얼굴을 이렇게 막 정확히 그리지는 않지만 무슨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지에 대한 음, 그런 거를 좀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우산이라는 거는 어떤 비를 막는 거잖아요. 근데 그 우산이 찢어졌어요. 온전하지가 않아요. 비록 찢어진 우산일지라도 내 우산 쓰고 내 길 가련다. 제대로 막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 우산을 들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보자 하는 어, 의도, 어, 그런 거를 좀 표현하고 싶었던 거죠. 아름답지만 슬픈 사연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데를 좀 하면서 나의 심정도 좀 담아보고, 어, 그래서 나온 것들이에요. 북한의 목란꽃이랑 남한의 무궁화 꽃을 어, 그 철조망에 같이 어울려서 피게 해서 그 분단이 좀 해소되고 서로 잘 노는 그런 연출을 하고 싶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냥 아, 분단이 되기 이전에는 항아리처럼 하나의 모습이었던 한반도가 지금은 분단이 됐고, 그 하나라는 상징성의 항, 항아리랑 분단의 상징인 철조망이 꽂혀 있고, 그것이 또 해소되길 바라는 그 남과 북의 국화를 통해서 같이 어울려 피는 비주얼을 통해서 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어, 그런 방식으로 표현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 생각하고 했던 거죠.
봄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철조망 걷어내고 이제는 남북한이 잘 서로 같이 어울려서 노는 그런 세상이 오길 바라는, 난 그것이 봄이라고 봤고, 그 상징성을 좀 부각해서 내가 바라는 한반도의 교류, 협력, 평화 뭐 이런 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아마도 보는 사람들은 뭐 거창하게 말해서 예술 작품을 어떻게 대할까, 뭐 어떻게 볼까 이런 생각도 할 텐데, 뭐 그렇게 거창한 생각보다는 작가가 의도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그랬을 뿐이지만, 보는 사람은 자기의 역사, 자기의 인생의 그 철학을 가지고 보는 거라서 완전 작가하고 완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해석의 그 범위는 정해져 있지 않다. 그러니 부담 없이 와서 아, 이렇게 표현하는 친구도 있고 저렇게 표현하는 친구도 있고, 거기서 좋고 나쁘고는 그 본인의 몫이고, 자연스럽게 그냥 음, 부담 없이 음, 즐기면서 보면 좋은 시간, 좋은 공간에서 그런 시간 한번 좀 가져보는 게 어떨까. 음.